그 양반이 몇 남매냐? 육남매냐?
칠남매.
칠남매를 지금 현자 돼가 그놈을 농사짓고 얼마나 힘들었거든가.
어.
할머니가 키웠어.
그게 이제 일을 남게 시어머니가 키웠지.
그래, 어쨌거나. 아유.
잠 안 자고 그 저기 말든 그 너무
근데 아무도 안 가?
아니야, 자기 가. 아들들하고 저기 자기 아들하고 딸들을 그렇게 가.
아, 아들 딸만 가고 사위 며느리들은 안 가고?
이제 면, 어, 며느리를 한 명은 갔어. 거기 그 옆에가 무한이 바로 옆에가 그 한명이 친정인 아랫동생은 친정이니까.
막내 동생은 이제 안 간, 안 간다면 이제 친정이 간 게 할 수 없이 이제 그 가.
어.
그래서 뭐 가야지.
큰 동생은 안 가불어?
안 가불어, 나도 안 가불어.
그냥 하나만 안 가면 이상한데.
배째라 해버려, 배째라 해버려. 배째버려 그냥. 째시오.
미워라 근데 미워라 근데 안 가본 게 이제 딴
아니 엄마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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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보고 싶다 그러는데 이제.
아니,
진짜?
어.
예.
셋째 며느리 셋째 며느리가 막 그렇게 이쁘게 생겼다고.
옛날에 어릴 때 좀 잘해주니까.
어, 언니.
그래?
뭐 그런데 그려.
여섯 자리 맞아 근데?
어?
어 아닌 것 같은데 여섯 자리 아닌 것 같은데? 많이 뽑아온 것 같은데.
어, 괜찮아, 앉아.
앉아 앉아.
저 조형물이 좀 뭔가 기괴하다.
우리 아들은 이제 다음 달 제대하면 좀 살 좀 빠지겠지.
다음 달 제대하면 어디로 가? 아니야 그래도
아니,
순천 가요, 순천.
순천. 아 순천 간다 그랬다. 맞아. 음. 순천에서 뭐 하려고?
드세요.
뭐 계획 있어?
순천에서 일하려고. 아니 일을 해도 순천에서 하려고.
아빠
아, 맞아. 거기도 많지. 순천에 많잖아.
가만있어 봐.
맞는 것 같은데.
계산을 제가 잘못해가지고 카드 한 번만 주시겠어요?
제, 제, 한, 한 김에.
아니 아니야 엄마.
하는 길에 진짜 이거 바꿔주나 이거.
예,
아, 괜찮아 냅둬.
아니 아니 어머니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.
아니 아니 아니야.
아니 어머님.
일단 카드 좀 주세요.
예.
아니 아니 냅둬.
없어 엄마.
아니.
아니 취소를 하려고.
아니 다시 해야 되는데 어머니.
네.
취소하지 마.
아니 어머니
아니 다시 했다니까 어머니.
엄마 계산이
계산이 잘못돼가지고.
뭐 잘못해 거짓말 말어. 가.
아니 어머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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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 어머니. 아니 아니에요 어머니.
그게 아니라 진짜 계산이 카드 좀 주세요.
아니 어머니 아니에요 진짜로.
아니 엄마.
다른 테이블이 계산이 돼가지고.
뭘 그래 아까 보고 해놓고.
아니, 아니 어머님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.
장난이 아니고 지금
장난 아니에요 어머니.
아니 참 이건지야 거짓말.
네. 아니 아니 진짜.
아까 보고 했잖아 이거다.
아 어머님 아니에요.
바빠 일할
예, 죄송해요. 예,
아닌 것 같은데.
엄마 바쁘다고.
아니 아니 정말.
이 카드를 그, 그 취소하고 다시 해 이거.
예, 예, 그렇게.
예, 예.
네, 네.
그러세요. 예, 알았어요.
요 카드를
하세요.
예, 그렇게. 네, 네,
어, 조금 나오면
왜 왜 왜 저거 저 잘못했어?
아니,
예,
아니야 알아서 여기 그런 사람이 아니라
이게 엄마 거 취소하고 저희 거 그런가 싶어. 그러니까 빨리 엄마 거
예.
어.
이 카드 준다 그러니까 그러잖아. 엄마가 오해하시잖아.
바쁘다니까.
뭘
바빠 바빠 죽겠는데 엄마는 붙들고 있으면 안
아 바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어머니. 너무 지금 어머님 사람이 안 나와가지고 테이블이 정신이 없어 지금요.
아니, 금액이 너무 적게 나왔더라고. 십일만 이천 원이면 엄청 적게
아니 말 안 돼요. 이십만 원 이상 나와야 돼요 우리.
아 진짜 그랬어. 나는 거짓말하다고.
어, 어, 너무 적게 나왔네. 그런 생각이.
나는 보도 안 했어. 나는 이거 보도 안 했어 이거.
아니 어쨌거나 그 필요하니까 달라고 그러지 안 주면 어떡하냐고. 바빠 죽겠는데
아, 나는 이제 김수환 거 헐라.
아니 엄마는 뭐냐면 엄마 거 취소하고 김서방 카드 그럴까 싶어서 그런 거야.
그럴까니. 나는 그래서 난 모르지 계산 얼마 보도 안 했으니까.
아니야 말하잖아.
그렇게 했으면 거기서 했죠 어머니. 거기서 했어요. 그 카운터에서 그렇게 했죠 어머니.
아.
네, 지금 저 이십만 원 무조건 이십몇만 원 나와야 돼요.
오, 아 그래. 아니, 나는 이제 보도 안 했어 얼마 나온 것은.
알아서 했을 거다 싶어서.
어, 근데 난 뭐, 이렇게 먹었는데 이렇게 적게 나왔어? 이렇게 생각했거든 아까.
아, 저
아, 돈을 봤어?
어, 돈을 봤어요.
어, 나는 뭐 안 봐서 돈도.
적게 나왔더라고.
기분이 알아서 했을 거다 싶어서.
와이파이 있냐?
난 제 커피 안 먹어.
왜 와이파이가 있겠냐고 여기.
나는 알아서 했을 거다 돈도 보도 안 했어.
와이파이 있어.
알려주지 마요.
김서방한테 잘해준 것 본기로 친절하게 함께 뭐 알아서 할 거다 싶어.
아니, 땅이가 의자 하나 더 있어야겠네?
왜, 소연이는 안 와.
그쪽, 그쪽 한 칸만 그쪽으로.
경수야 소연이 왜 안 와?
저기 둘이 어, 남매가 완전히 사이가 좋네.
좋아.
음.
좋아. 여기냐 뭐 옛날에 하도 소연이가 울어싸서 저거 뭐 없을 때 내가 뭐라 했더니 내가 그랬어. 저 소연이 울어싸 좀 묘라고 게 우리 저리 가 자, 자보자 그랬더니 경수가 애기 때 그래. 할머니 안 돼요. 동생이 내가 돌봐야 돼요. 얼마나 이쁜지 몰라.
나이 차가 별로 안 나서 그런다니까.
그렇지. 그래도 강인아.
그
진짜 울어서 엄마야 엄마 보고 싶어 엄마 그러길래 내가 경수 보고 그랬어.
여덟 살
봐봤지.
괜찮다. 엄마가 나 아무 달게도 안 들어서 경수한테 그랬어. 경수야 우리 둘 저 방에 자자. 저 미끼 놔두고 그러니까 안 돼요 할머니. 동생을 내가 돌봐야 돼요.
이제 서로 이제 얘기가 통해.
안 된다고 그러고 그리고 그리고 경수를 소연을 이뻐더라고 어릴 때부터.
이게 이 이야기가 통해야 좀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좀 다 줄 수가 있는데 제하고는 말이 안
그것도 소연이가 경수 말도 잘 듣고 경수가 그렇게 애기 이뻐해야죠. 진짜 이뻐해. 그 소연아 엄마 올게 오지 둘 자자.
동생하고? 야, 강인아, 네가 눈높이를 낮춰도 동생 눈높이 맞춰줘야 되는 거야 원래.
동생이
그게 대화가 되는 거야.
아니, 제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수준으로 낮춰도 안 돼요.
그래. 그럼 초등학교까지 낮춰줘.
더 낮추면은 좀 돼. 이게 더 낮춰버리면은 너무 그
우리 경수는 소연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이뻐해야죠.
아니야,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, 동생이니까.
이렇게.
그지 경수야 소연아. 오빠가 너를 그렇게 이뻐하지.
애기 또 어쩌냐 네가 울어 울어 게 내가 뭐라고 혼낸 게 할머니 소연이는 내 동생인 게 내가 좀 돌봐줘야 돼요. 소연아
너 그렇게 사랑스럽게 오빠가 해줬어.
어, 오빠 엄마 내일 올 거니까 자자 같이. 엄마 보고 싶어.
네.
나 엄마한테 가고 싶어 엄마. 그러고 울어. 이제 저거 먹고 없이 그렇지 처음으로 이제 떨어졌는데
제 건데 저 안 먹나 보네.
김수환 그때 저 외국 갔을 때가 그랬을 때.
아.
아유 안 먹나? 안 먹나?
안 먹는데?
핸드폰으로 바꿨어.
아이고 미안해요. 나는 우리 김서방 거 계산한 줄 알고 그랬어.
네, 맞아,
나는 모르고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네, 다른 쪽으로 계산이 돼 있어가지고.
너무 조금밖에 안 마셨다며.
어,
네, 죄송합니다.
아니, 바쁘시니까 실장님 보세요.
아니, 나는
아예 너무 바쁘시니까 일 보세요,
네.
계산한 줄 알고.
실장님.
아, 예. 고맙습니다.
네. 아이고 당연히 다 줘야지 그러면 하면. 나는 보도 안 했어요 얼마나.
뭐 그 사이에 그.